최종적인 답이 양수의 합을 구하세요니까 두 개인가 봐. 그렇다면 a가 영보다 클, 아, 일보다 클 때랑 일보다 작을 때 아마 둘 다 답이 되는 거라는 걸 어렴풋이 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고, a가 일보다 클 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A가 일보다 크면 얘가 증가함수가 이렇게 될 거라서 마이너스 일일 때랑 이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에 대해서 스물일곱 배를 하면 얘가 돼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f의 이는 스물일곱 배예요. F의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형태일 것 같습니다. 에프의 이를 대입하면 얘는 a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이십칠이 되고 a의 마이너스 일 승인데 요거 넘기면 a 삼 승이죠. A 삼 승이 이십칠이니까 a가 삼이 되고 에이 삼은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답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얘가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에프 이를 스물일곱 배를 하면 f의 마이너스 일이 돼요인 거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일은 스물일곱 배의 f의 이예요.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십칠의 a의 제곱이에요. 요거 넘기고 요거 넘기면 a의 삼 승은 이십칠분의 일, 삼분의 일의 삼 승이고 a는 양수여야 되니까 a는 삼분의 일이 되겠다는 요 조건을 만족을 하고 둘을 더하세요. 삼분의 십.